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집 앞에 고구마도 이제 많이 화분에다 심고 막 또 자루에다도 심고 막 그랬는데, 여기는 이제 화분 큰 거 하나가 있길래 제가 여기다 이제 배추를 한 포기만 심으려다가 한 포기를 심어서 커다랗게 가꾸려고 한 포기만 심었다가 그냥 나중에 뽑아버린다고 어떻게 미루다 보니까 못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데 한 포기를 심고 가생이로 뺑 돌로 다섯 포기를 이렇게 심었는데, 이게 이제 얼마 전에 또 진딧물이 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진딧물이 어떻게 되나 보느라고. 근데 역시 진딧물은 생각했던 것보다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이제 무척 이제 많이 퍼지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그 약을 안 주고 내버려 뒀더니 여기 보시면 진딧물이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아 이거 진딧물 좀 봐. 이렇게 까맣게 진딧물이 다 껴가지고 요즘은 진딧물가 이제 이제 부화가 돼가지고 어디로 다, 다 가버렸는데, 지금 이제 이게 이 지저분하게 굉장히 이제 배추가 까맣게 이렇게 진딧물이 먹어가지고 우측이 돼서 크지도 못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제일 먼저 생겼던 건데, 요거는 진딧물이 생겨가지고 이제 제대로 크지도 못하고, 이거 봐요. 똑같이 한 날 심었는데 이쪽 건 이렇게 배추가 컸는데 이 진딧물이 봐, 여기 여기까지 이게 다 진딧물이 이제 뺑돌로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뺑돌로 있다가 여기가 이제 배추가 작고 이제 그 진딧물이들이 빨아먹을 게 마땅치 않으니까 요리 퍼져가지고 이제 요, 여기서 지금 이제 진딧물이 많이 생기더니 또 요쪽으로 다 지금 이렇게 진딧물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진딧물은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약을 주지 않으면 이제 계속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번져가는데, 이제 제가 이제 밭에다 이제 배추를 많이 심었지만 이 배추는 이제 이 겉에서 봐서는 잘 모르고 모든 진딧물은 이파리 뒷면에서 이제 까맣게 몇 수백 마리가 수천 마리가 붙어가지고 이제 즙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런 진딧물이 생기게 되면 배추가 오갈이 걸리고 크지도 못하고 위축되면서 자꾸 짜부러 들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노랗게 떡잎되고 이제 오그라들게 되는데, 지금 요것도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었으니까 요거를 어 진딧물 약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진딧물 약을 안 주면 앞으로도 진딧물은 뭐 춥다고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 영하로 떨어져도 추면 오히려 속구갱이로 막 들어가서 진딧물이 생기기 때문에 배추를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밭에 이제 배추 심으신 것도 위에만 쳐다보시지 마시고 이 뒷면을 이렇게 보셔가지고 진딧물이 하나 생기기 시작하면은 그때 약을 좀 주셔야 이제 배추 수확할 때까지 배추가 깨끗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별로 관심 안 가지시고 진딧물 약을 안 주게 되면 진딧물이 있는 밭에는 이 속구갱이까지 진딧물이 들어가 가지고 나중에 김장할 때 이걸 썰어 가지고 잘라 보면은 속까지 진딧물이 그, 그 꼬갱이 사이사이 다 들어가 가지고 배추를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진딧물 약을 배, 밭에 한 번은 주었는데 아마 한 번 정도는 줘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에도 한번 배추밭을 한번 둘러보고 이제 진딧물이 꼈으면은 이제 뭐 코니드 수화제라든지 진딧물 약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제 저녁 때 해 넘어갈 때 뭐 침추대라든지 아니면 전착대라도 넣어서 이제 배추에 주시면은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오늘이 지금 이제 시월 초순경이니까 배추는 십일월 중순부터 뽑기 시작하니까 앞으로도 한 사십 일, 사십오 일이 남았으니까 진딧물 방제를 좀 잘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진딧물 방제 하실 때 이제 파밤나방이 또 배추 속고갱이를 많이 이제 파먹고 그러니까 그것도 약, 약을 또 같이 주시면은 더 효과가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화분에다 이렇게 배추를 여섯 포기를 심었는데 약을 한 번도 안 줬더니 이렇게 잘 크다가 여기에 제일 먼저 진딧물이 생기더니 이제 사뭇 퍼지기 시작해 가지고 여기도 퍼지고 여기도 퍼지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약만 주게 되면 요 뒷면에다 주고 위에다 뿌려주게 되면은 청벌레도 안 생기고 진딧물도 안 생기고 남은 기간 동안에 배추가 잘 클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